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2020년 고2 모의고사 3월 38번 올림퍼스 기출독해 17강 3번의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The boundary between uniquely human creativity. 일단은 uniquely라는 단어부터 좀 알아둘게요. 고유의란 뜻이 되겠죠. 고유하게. 사실 고유의가 아니라 이거는 고유하게 정도로 알아둘 수 있겠고, 이 humane이란 단어가 인간이라는 형용사가 될 수도 있지만 인간의라는, 아, 인간이라는 명사가 될 수도 있지만 인간의라는 형용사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가 부사가 나온 이유가 나옵니다. 고유하게 인간의 창의력 이렇게. 알겠죠? 부사인 이유 꼭 알아두시고. 근데 boundary가 주어요. 주어고 그다음에 이렇게 between이니까 between A and B. 여기가 A, 여기가 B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계적 능력과 고유하게 인간의 창의성 사이의 경계는 계속해서 변하고 있다. 그러니까 기계가 이제 창의력이 생기는 시대가 됐다는 얘기죠. 자, returning to the game of chess. 여기서는 returning to가 분사 구문이에요. 돌아가 보면 이런 뜻이죠. 요거는 원래 문장으로 바꾸면은 이거는 바꾸는 것까지는 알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 if we return to 이렇게 돼요. 1956년 전 6년으로 체스 게임으로 돌아가 보면 <clears throat> 30 year old child, 13 year old니까 13세 소년이 소년 prodigy, 이거는 이제 영재란 뜻이죠. prodigy. 오케이? 영재인 바비 피셔이라는 아이가 made a pair of remarkably creative moves. 이거는 make moves 이렇게 보시면 돼요. Against Grandmaster 도날드 바이런. 도날드 바이런이라는 grandmaster 거장이죠, 거장. 거장을 상대로, against는 상대로, made moves는 움직임을 했다. 그러니까 수를 두었다 이런 뜻인데 한 쌍에 a pair of니까 한 쌍에 remarkably creative, remarkably 역시 엄청나게 창의적인 이렇게 되겠죠. 얘가 명사, 형용사, 부사 아까랑 똑같은 개념이죠. 이렇게. 오케이.
처음에 그는 sacrifice, 희생했다. 그의 나이트를. Seemingly for no gain. 자, seemingly란 단어 알아두시고 겉보기에는 이런 뜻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for no gain이니까 어떤 이득도 없이, 겉보기에는 어떤 이득도 없이. 그 다음에 expose A to B. A를 B에다가 노출시키다. Expose A to B 알아두세요. 그래서 퀸이 이게 캡처는 이제 잡다. 우리가 이제 캡처 아시잖아요. 순간 포착하는 캡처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퀸이 잡히게끔 노출시켰다 이런 뜻이죠. 오케이. On the surface. 겉보기에는 이거는 이제 seemingly랑 비슷한 뜻이 되는 거죠. 이렇게 비슷한 뜻이죠. 이러한 움직임들, 이러한 수들은 seemed insane. Insane은 미친 이런 뜻이에요. 미친. 비상식적인, 미친. 근데 몇 번의 수가 지난 다음에 얘는 사용했다. 이러한 움직임을 to win the game. 사용해서 이겼다는 거죠. 그의 창의력은 was praised. Was praised니까 수동태 칭찬받았다. At the time as the mark of genius. As the mark of genius라고 하는 것은 천재의 상징, 천재성의 상징으로 칭찬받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겉보기에는 왜 저런 짓을 하지 하는 걸 가지고 이긴 거니까. 자, 근데 오늘날 if you program the same position into an ordinary chess program, 일반적인 체스 프로그램에다가 이 똑같은 포지션을 프로그램화 시키면, 그러니까 설정하면 이런 뜻이에요. 설정, 프로그램화 시키면. 이 that이 가리키는 것은 그 the예요, the. 이거는 관계대명사 이런 거 아니고 그냥 그 똑같은 포지션을 일반적인 체스 프로그램에다가 설정을 하면 이거는 즉시 suggest the exact move that Fischer made. 이거 무슨 말이냐면 피셔가 만든 똑같은 움직임을 제안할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체스 프로그램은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알파고, 물론 체스는 아니지만 알파고가 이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되게 우리가 천재적이라고 막 엄청났다고 했던 수를 지금의 이 컴퓨터 프로그램에 딱 갖다 넣어보면 걔는 그냥 1초 만에 그걸 봐버린다는 거죠. 그죠? 예. It is not because, not because, but because. Not because A, A 때문이 아니라 but because B, B 때문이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the computer has memorized the Fischer Biden game. 이 컴퓨터가 이 사람의 게임을 기억을 해서가 아니고 it searches far enough ahead to see that the moves really do pay off. 이게 좀 어려운데 이게 스스로 찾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이 피셔의 move를 기억했던 것이 아니고 스스로 생각해서 찾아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찾는다. Far enough ahead니까 충분히 미리 이런 뜻이야. Far enough. Far은 강조예요. 충분히, 엄청 충분히 미리 볼 정도로. 요거 이제 enough to 구문. A enough to B 이 정도로 보시면 B 할 정도로 충분히 A한, B 할 정도로 충분히 A한. 그러니까 that 이하를 볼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미리 본다는 거죠. That 이하가 뭐냐 하면 these moves, 이러한 움직임들이 정말 really do pay off요. Do pay off. 일단 pay off라는 표현은 성과를 거두다라는 뜻입니다. 알아두세요. 여기서 pay off는 성과를 거두다. 중요한 단어고요. 그 다음에 이 do는요, 강조의 do입니다. 앞에 나와 있는, 뒤에 나와 있는 이 pay를 강조해줘요. 그러니까 원래 여기는 그냥 really pay예요. 이렇게 똑같은 말인데 여기 앞에다가 do를 써서 강조를 해준다. 정말로 뭐 이런 뜻인데 굳이 없어도 되는 겁니다. 오케이? 예, 그렇게 알아두시고. 그래서 주제는 뭐냐 하면 이제는 인간의 고유의 창의력, 요게 경계가 변하고 있다. 경계가 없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기계가 더 뛰어난 창의력을 갖고 있다. 이런 얘기죠. 오케이. 자, 어법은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봐두시면 되고, 어법은 별로 중요할 게 없습니다. 내용만 좀 잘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네, 여기까지 38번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